중소벤처기업부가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에 참가할 창업기업을 모집합니다. 중기부는 올해부터 글로벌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 지원 지역을 중국 베이징과 독일 베를린까지 확대하고 전년 대비 지원 규모를 오십 퍼센트 늘려 구십 개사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글로벌 액셀러레이팅 사업은 해외 진출 초기 단계 창업기업을 대상으로 해외 시장 진출 가능성을 확인하고 진출 계획의 구체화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모집 규모는 지난해 오십삼 개사에서 올해 구십 개사로 대폭으로 확대됐으며 올해 선정된 창업기업에는 사업화 자금 이천오백만 원과 해외 창업기획자의 보육 프로그램에 더해 피칭 역량 강화 프로그램과 해외 피칭 경진대회 참가를 추가 지원합니다. 이외에도 해외 엑셀러레이터가 주관하는 데모 데이 등에 참가해 해외 투자사와 투자자 등과 네트워킹 기회를 통해 글로벌 투자 유치 기회 확보와 지속적인 사후 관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진출 지원 지역은 미국 실리콘밸리와 중국 베이징, 상하이, 영국 런던, 독일 베를린, 베트남 하노이 등 오 개국 육 개 지역이며 창업기업의 현지 창업 생태계 검증을 도울 해외 창업기획자가 현지 시장 진출 가능성이 높은 창업기업을 선발하기 위해 직접 한국에 방한해 창업기업 선정평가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글로벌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에 참여를 희망하는 예비 창업자 또는 업력 칠 년 이내 창업기업은 오는 삼십일 일까지 K스타트업 누리집에서 진출 희망 국가와 지역을 선택해 영문 사업계획서 등 신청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